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안산이나 과천, 사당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사당, 과천이나 안산, 오이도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blue line, line number four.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산, 오이도, 사당, 당고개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엘에스타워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셔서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당고개나 사당, 오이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blue line, line number four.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수원 방면이나 과천 사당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전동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You can transfer for Suwon or Gwacheon and Sadang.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수원이나 구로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수원이나 구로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릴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수원, 천안 방면이나 안양, 구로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one.
엘에스타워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셔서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수원이나 구로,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may transfer to line number one.
손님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사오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천안, 구로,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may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손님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사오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천안, 구로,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jeong, Geumjeong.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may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次は、クムジョン、クムジョン駅でございます。
前方到站是金井，金井站。
손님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사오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